네, 광부아재입니다. 그 제가 추천된 그 요번에 그 점핑 솔직히 추천 추천드리는 캐릭 팔라딘인데 왜 팔라딘을 추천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그 초보 초심자들이 더 필요한 캐릭입니다. 이거는 뭐 기존에 했던 사람들은 하고 싶은 거 해도 상관이 없지만 이거 꼭 뭐 에픽은 다른 캐릭으로 받아도 상관은 없습니다. 팔십오 제 에픽은 다른 캐릭으로 받아도 상관이 없는데 이 팔라딘 자체만 갖고 와도 왜 좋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이 팔라딘이라는 게 여러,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거의 노가다의 거의 탑급입니다. 노가다의 모든 지역, 던파에 있는 모든 지역 노가다의 거의 탑급 캐릭이에요. 그래서 하나 가져오시면 여러분 취향에 맞춰서 노가다를 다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팔라딘을 추천해 드리는데, 기본적으로 팔라딘을 보-, 그 점핑 서버에서 키우고 왔으면 넘겨오시고 웬만한 정상적인 루트로 오셨으면 대부분 선역 십 셋이랑 어, 무게추, 그 다음에 귀걸이를, 에픽 귀걸이를 챙겨갖고 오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, 제 귀걸이보다 훨씬 좋은 귀걸이니까 딜은 저보다 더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게추 십 강 정도는 하시고요. 간단한 마법 부여 정도만 하셔도 아마 웬만하면 얘는 그 만크 맞추기가 쉽습니다, 여러분. 어, 크리티컬이라는 건 아바타만 기본적으로 맞추시면 육십칠 퍼센트까지 맞추시면 돼요. 왜냐하면 팔라딘은 삼십 퍼센트가 어, 버프로 인해 올라가거든요. 세라픽 페더라고. 그러면 구십칠 퍼센트면 던파에서는 만 크리티컬입니다. 던파에서는 구십칠 퍼센트가 만 크리티컬이에요. 왜냐면 숨겨진 삼 퍼센트가 존재하기 때문에. 그래서 크리티컬, 때리면 무조건 크리티컬 터진다는 얘기예요. 만 크리티컬이라는 얘기는. 요렇게 맞추시고, 기본적으로 이제, 어, 점핑 서버에서 넘어와서 그 차틈을 가셨으면 차조가 한 사천오백 개 정도 가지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, 어, 선역 세트를 끼시는데 요, 요쪽에다가 하다사 세트라고, 어, 삼 차 크로니클 아이템을 사주세요. 삼 차 크로니클 아이템을 사주시고요. 기본 노가다 세팅이에요, 이게. 하다사 삼 셋이 기본이기 때문에 하다사 삼 셋을 싸, 따주시고, 그 다음에 어, 증크댐이 혹시 부족, 딜이 조금이라도 부족할지 몰랐어요. 뭐 없어도 해보시고 아, 필요 없으면 안 끼셔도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만들어둔 거라서 위영팔이라고, 어, 따로 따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차틈이라는 데 도시면 육백 개면 하나 사실 수 있고요. 요 시간도 아깝다 하면 제가 말 그대로 병아리 반지라고 있어요. 병아리 반지라고 한 삼백만 원 정도면 구입하실 수 있는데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
풀스택 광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증크댐 십 퍼센트씩. 아니면 뭐 증댐 반지 같은 거 있으시다면 뭐 그거 끼셔도 되는데, 왜냐면 여기에 팔 퍼센트가 올라가서 실제로는 증댐 십 퍼센트만 영향을 받는 거예요. 여기 팔 퍼센트는 여기 거 영향 받는데 병아리 반지 끼면 십 퍼센트로 둘 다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속성은 기본적으로 이제 무게추를 끼고 계시기 때문에 암속성, 싸구려 암속성 부여로 좀 하시는 게 무난합니다.
그리고 왜 이게 좋냐면, 어, 던파에 이제 삼, 노가다 지역이 있어요. 근데 이 무게추 끼고는 대신 다행, 아, 네이트람은 못 가기 때문에 네이트람은 제외할게요. 그리고 이 좋은 무기를 끼고 굳이 네이트람을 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즘 젤바를 추천해 드리려고 일단은 그란, 그란딘의 쓰리랑 음, 젤, 브라키움 킹을 도는 걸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왜 얘를 키워야 되는지는 모든 노가다 던전을 한번 보여드리는 게 제일 효과적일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춘 십 강이에요. 개춘 십 강만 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마부도 지금 안 한 상태예요. 딱 특별히 마부는 안 한 상태고요. 그란 슬은 내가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대신 고농축 힘의 비약은 대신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선형 육 셋이기 때문에 이렇게 끼시고, 위핑이라는 그 땅바닥 찍는 기술로 주로 이제 하는 거고요. 마구투는 요즘 굳이 안 먹습니다. 굳이 안 드셔도 돼요. 돈을 많이 먹는 시스템으로 가시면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편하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노가다, 그란킹이라는 대 노가다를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거 죽을래나? 어, 죽네. 역시 무게추면 깔끔하게 한 삼십 초, 이십 초 후반에서 삼십 초대 아이템이 나-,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시간은 이십 초대에서 사-, 이십 초 후반에서 삼십 초 초반 정도 나오고요. 이렇게 편하게 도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즘 데이터 칩이 다시 비싸져가지고, 어, 젤바를 많이 가는데 젤바 빌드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좀 지금 녹화 중이라서 속도가 조금 안 나오는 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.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더 빨리 나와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또 얘기 안 했는데 넘어오시면 스위칭 박스 버프 강화 여기 구스펠이라고, 구스펠이라는 크로니클 육 세, 이 차 크로니클 육 셋을 하시고, 그 다음에 어, 다 뭐야 하이테크 반지라고 퀘스트 깨시면 주시는 거 있어요. 그거 하나 끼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. 이거는 옛날 거라서. 그리고 이제 요즘 핫하다는 데이터 칩 캐는 데인데, 어, 여기는 내가 슬레를 지금 안 해봤기 때문에 킹으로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믿음의 빛이여.
여기가 요즘 데이터 칩이 다시 만 원, 구천 원 후까지 가가지고 요즘은 다시 여기가 할만해요. 근데 이제 웬만한 캐릭터들은 여기가 잘 하기가 힘든데 마-, 말했다시피 팔라딘만 여기가 쉽게 가능합니다. 이 무게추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, 어, 팔라딘으로 노가다를 하시기가 되게 좋아요. 보다시피. <clears throat> 그래서 노가다 캐릭으로 하나 정도 가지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팔라딘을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. 왜냐면 얘는 지금 현재 현존하는 모든 노가다 던전을 다 갈 수가 있기 때문에. 이거 내가 잘못 날렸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보스도 일각으로 한 방에 날릴 수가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어, 시간은 한 오십 초대 중반, 중후반, 빠르면 뭐 오십 초 초반도 나오는데 한 오십 초대 나오, 오십 초대에서 육, 일 분 사이 나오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제가 지금 꼬여서 그런 건데, 그리고 지금 녹화 중이라는 거 좀 이해하셔야 돼요. 제가 원컴으로 하기 때문에, 어, 자체 렉이 있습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녹화를 또 추가적으로 하면 렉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 노가다의 거의 탑급 캐릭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마-, 계속 말씀드리지만, 어, 하고 싶은 거 하나 하시고 웬만하면 노가다 캐릭인 이 캐릭 하나 정도 더 키우시는 걸 추천드려요. 아이고, 실수했네. 아이고, 에이. <clears throat> 음, 자꾸 영상을 찍는데 이렇게 꼬여. 음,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이거 좀 제가 실수만 없었으면 일 분 안쪽으로 무조건 나와요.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그래서 거의 지금 모든 최고 노가다 던전까지 다 가능하고, 뭐 블러드라인이라는 데도 쉽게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노가다 던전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이 캐릭을, 그리고 어, 추가로 말씀드리지만 얘는 레이드도 잘 갑니다. 시너지 캐릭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으로 여기서 뭐 에픽을 얘한테 받아갖고 뭐 택티컬을 갖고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, 어, 이거 레이드도 저, 엄청 잘 가요. 시너지 캐릭이라서. 아이고, 자꾸 실수를 하냐. 이게 내가 여기 잘 안 돌아서 그래. <clears throat> 젤바를 제가 제 메인은 그란딘이기 때문에 이렇게 꼭 중간에 확인하셔야 돼요. 여기 뭐가 나오는지, 데이터 칩이 뭐 끝에 나오는 거라서 제가 조금 왜 저렇게 하시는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세라픽 패도 좀 관리 좀 해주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<clears throat> 실수가 있어도 일 분 나오죠? 여러분들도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던전, 최고의 던전이기 때문에 여기가.
캐릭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팔라딘을, 웬만하면 점핑 캐릭에 하실 거면 팔라딘을 하시는 걸 꼭 저 추천드려요. 웬만하시면 팔라딘을 하나 정도 하세요. 왜냐면 굳이 에픽을 안 갖고 와도 이 선역 세트랑 무게추랑 귀걸이만 받아도 어마어마할 겁니다, 아마. 네, 그래서 꼭 웬만하면 한 캐릭 정도 팔라딘 꼭 추천드릴게요. 모든 노가다 던전 다 됩니다, 얘는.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